다음은 신선하게, 재빠르게, 용감하게 기호 3번 신재용 후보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선배들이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그 무엇을 나는 하겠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미래를 향하여 기호 3번 신재용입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저는 현재 30살의 청년으로서 패기와 열정, 그리고 당을 살릴 비전을 가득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총선 새로운 미래를 대표해서 상식과 소신을 가지고 익산에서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때 당원분들께서 보내주신 뜨거운 지지와 성원 덕분에 저는 삼선 국회의원 출신 상대 후보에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저를 만들어주신 당원 여러분들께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미래의 지도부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 당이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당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 6가지 분야에서 구체적인 해결책을 오늘 이 자리에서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역조직 정비 및 재정 지원입니다. 현재 새로운 미래 시도당과 지역위원회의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재정적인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역조직의 활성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도 선거가 끝난 뒤 전라북도당에서 출마했었던 후보들과 그리고 당직자분들과 모여서 우리 새로운 미래의 미래를 엄청 고민했습니다. 거기에서 얻은 답은 어려운 상황임에도 투자할 곳에는 확실히 투자해야겠다 라는 것입니다. 당비가 들어오면 일정 비율을 중앙에서 가지더라도 일정 부분은 시도당으로 내려보내는 등의 재정적인 지원을 강화시켜서 지역 조직들이 활동하는 데 재정적인 어려움을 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는 인재 발굴 및 지역 밀착형 선거 전략의 강화입니다. 각 지역에서 유능한 인재들을 발굴하고 이들이 정치적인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러한 인재들이 중심이 되어서 지역의 특성과 요구를 반영한 맞춤형 공약들을 개발해내고 전 지역의 시도당 위원회 설립을 통해서 다가오는 재보궐선거, 그리고 26년도에 있는 지방선거, 그리고 그 이후 9개월 뒤에 있는 대통령 선거를 내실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셋째로 컨텐츠 개발 및 홍보 역량 강화입니다. 요즘 틈이 나면은 쇼츠나 릴스처럼 짧은 영상을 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잘 만든 쇼츠와 챌린지들은 전 국민들의 대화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탕후루 챌린지나 혹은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같은 그런 챌린지처럼 재미있고 마음에 와닿는 그런 쇼츠와 릴스를 중심으로 하는 전문 컨텐츠 제작팀을 구성하고 새미래TV를 개편하여 당 인지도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션을 통하여 실력 있는 대변인단을 구성하고 공부, 홍보 당직자들을 확충하여 유권자별 타겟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넷째로는 당 윤리기준 및 인물 검증 강화입니다. 부패와 비리를 단호히 척결하고 깨끗한 정치를 실현하는 것이 우리 새로운 미래의 과제입니다. 현재 당내 윤리기준이 명확하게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공개시키고 투명성을 높여서 당직 임명이나 아니면은 공천 과정에서의 정밀한 검증을 통해서 신뢰성을 확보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우리 새로운 미래의 정체성과 선명성을 확립시키는 것입니다. 새로운 미래의 정체성을 규정할 수 있는 새미래 브랜딩 위원회를 신설해서 저출생 문제, 지역균형 발전 문제, 기후위기, 그리고 미래산업 창출 등에서 우리 당의 선명성을 내비치겠습니다. 여섯째, 마지막입니다. 청년위원회 내실화 및 미래세대 정치인 양성 문제입니다. 우리는 상향식 당내 정책 제안 창구를 마련하고 외부 청년 조직과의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청년들의 역량을 강화해서 미래세대 정치인들을 양성하겠습니다. 그동안 청년들에게 내비추었었던 그러한 우려 섞인 목소리를 제가 당 지도부가 되어 해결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새로운 미래 당원 여러분, 이러한 약속들을 꼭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3번 신재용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를 향하여 신재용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